2편 탈출하다. 여기는 나의 카드로도 탈출할 수 없는 곳이다.
일단 한 대만 때려.
아! 어디 CCTV가 있는 것 같아. 다 마셨네. 어떡하지? 아, 일단 부숴보자. 아이, 손 아파! 여기를 어떻게 나가지?
허그 걸렸다.
대신 침대는 있어서 다행이네.
허그가 걸리네? 허그가 걸려도 떨어지잖아. 그래, 달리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배고파.
일단 공부를 하는 게 낫겠어.
체력도 채워줘야 되는데. 왜 트림을 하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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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러잖아.
아까 건 진짜 트름이야. 아, 이건 이렇게 해서. 그래, 이거야! 드디어 성공했어! 탈출할 수 있는 거야!
이 정도 당신이 꺼내줬어.
일단 죽지 않게 뭘 챙겨야겠어. 죽지 않게 일단 갑옷을 채워놔보자. 핫! 이젠 죽어나야 돼. 이젠 진짜로 죽는다. 젠. 이젠 진짜로 죽는다. 학교 따라하지 마세요. 1편에서 나온 장면. 이젠 진짜로 죽는다. 에이치. 가자. 가자. 칭칭칭칭. 너무 방해되잖아. 한 방에 죽는 것 같아. 됐어. 아타타타타. 야야야. 야! 안 돼! 물속에 본민내가 있어!
네 명이 죽었. 네 명이 죽었.
탈출해야 돼.
이 아니지?
넌 또 들어가야 될 거다. 안 돼! 아! 이젠 또 어떻게 죽이려고? 이렇게 죽이면 된다. 이렇게 죽이면 된다. Great Flush! 야. 탈출했어! 이 자식은 이제 내 거다!
뭐가 잘하네?
이 자식은 이제 내 거다! 조카, 꼭 복수. 옷은 벗고 자야겠지? 자야겠다. 오늘은 뭘 훔칠까나? 생존부터 하고 보자. 어, 수박이네? 이거 딱딱하네. 난 격파신이니까 괜찮아. 얼마 찍었지? 격파신이니까 나는 다 있다. 격파신을 도망치면 난 죽는다! 왜 이렇게 빨라? 나 안 죽일래. 쟤 너무 세. 일단 실 얻었고 프라이팬 맞은.
한번 허기가 다 떨어져 볼까? 그리고 이걸 먹는 거야.
크크크 웃기겠군.
아니, 사람이 죽였잖아. 이게 핏줄이구나.
흙이 한 개가 달아. 좀 배고프네.
아, 일단 가고 보자.
흙이 두 개가 달아.
아니, 왜 이렇게 좁은 거야? 퍽! 아야, 아파라. 아이, 진짜 뭐가 있길래. 아, 뭐가 있길래 이래.
흙이 6개가 달았다.
오, 라면이나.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그냥 걸어도 떨어지긴 해. 떨어져, 떨어져. 흙이야, 떨어져라, 흙이야. 떨어져, 예, 떨어져, 예, 그만 떨어져. 두 개 떨어졌다. 흙이가 두 개 남았다. 예, 떨어져, 에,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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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진짜 이게 죽은 건가? 안 돼! 내 친구인데!
허기가 두 개여서 달리기도 못 써, 지금.
근데 스페이드도 아니고 퀸도 아니고 하트도 아니고 다크아이도 아니면 누구야?
에이, 에이, 에이. 바로 빌리저지.
도깨비 형사군. 마침 잘 됐네.
허기 한 개가 남았다. 봐봐. 너무 배고파. 으아, 배고파. 너무 배고파.
아, 빨리 집으로 이동해야 돼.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그래, 난 생선을 먹을 수 없어. 에이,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아니, 땅에 피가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어떻게 된 거지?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뒤지겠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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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여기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배고파. 안 돼. 허기도 지금 달고 있어.
일단 나가보자.
으아.
쌀국수 뚝배기라도 좀 먹어야겠어.
냠냠. 일단 찾아.
독은 독 있어서 먹을 수가 없어. 낚시를 해서 뚝배기 너무 배고파. 예. 이대로 허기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어. 안돼, 허기가. 으아, 허기가. 힘들어. 낚시가 죽기 전에 낚시라도 해야 돼. 죽기 전에 낚시라도 하고, 죽기 전에 낚시를 하고 죽어야 돼. 난 낚시밖에 할 게 없어.
먹을 거구나. 먹을 거다. 먹을 걸 찾았다. 이걸로 설탕을 만들 수 있겠네.
놓쳤어. 아니. 내 폰도 배고파. 폰, 물고기 잡았어.
하나 구워야 돼, 원래. 나도 배고프거든.
구워서 먹어야 되는데.
그런다고 낚싯대 없이 손으로 잡으면 안 되고.
크기.
이제 가자.
어쩌지? 너무 배고파. 또 잡았다. 뭘 잡았지? 또 생선이고. 이번엔 정말 못 참겠어.
일단 책이라도 사야겠다. 일단 컴퓨터에 들어가야겠어.
바람 좀 쐬고 와야겠어. 이러다가 굶어 죽겠어. 응. 이러다가 굶어 죽겠어. 이런. 이런.
아, 먹어야 되나? 안 먹어야 되나? 그것이 문제로다.
으아! 돈이 부족해.
죽기 전에 낚시를 해.
책을 못 사!
죽기 전에 낚시를 해야 돼.
뭔 소리래?
내 소리다. 제발 물고기 하나만.
어디.
응? 응, 배고프지가 않은데?
죽기나 하시오.
잡았다. 얘 이제 죽자. <laughs> 죽으라고 이 자식. 죽으라고 이 자식. 빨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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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말로 해선 안 되겠군. 물로 들어가야겠어. 아무래도 물에 들어가야겠어. 자살 시도를 하는 거지. 으악, 아, 으, 으, 근데, 으아!
이건 철의.
하, 배고프지도 않은데. 내가 잡은 물,
아, 아직도 돈이 부족하군.
나의 소중한 다이아가, 하, 하! 뚝배기, 그릇을 넣어놔야지.
뚝배기 그릇이라니. 이제 보트를 만들 수 있겠다. 보트 샀다.
아니, 이건 포트라고 안 하고. 16번 찍으면 안 돼.